정글이네? 스마이트 협회에서 자주 즐겨 쓴다는 그레이브즈 한번 해볼까? 와, 그레이브즈 챌린저 찍으니까 50명 나오네. 장난 아니야? 트페 챌린저 찍으면 4명 나오는데? 50이랑 그브랑 초반에 누가 더 세냐? 그럼 나 들어간다.
퍼스트 블러드.
옌병? 야, 이 개새끼들아, 방금 그브랑 50이랑 누가 세냐 그러니까 그브 이래놓고 들어가니까 50이랑 왜 싸우는 거임? 이지랄하네. 씨발 물어봤잖아. 그래서 미친놈들 아니야 태세전환. 아니 그러면은 똑바로 얘기를 해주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네 우리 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그냥 정글이나 쳐먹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존나 맛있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따 곱창 났네.
적 더블 킬.
어? 곱창 났네. 곱창 났어. 엄마 뭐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새끼가 까불어. 네. 어? 죽는 거야 엄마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짜야! 좋았다잉. 아 이런? 너무 무리했다. 이 새끼 마 호응 안해? 호응? 호응하라고 새끼야. 궁매옥을 쓰라고 엄마. 궁매옥을. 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미드가 똥 싸는 거 보니까 뭔가 자꾸 봐주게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맛이 좋아. 어? 맛이 좋아, 맛이 좋아. 아니 이거 사이드를 왜 아무도 안 쳐? 사이드 좀 해줘야 되겠는데 내가?
포탑을 파괴.
야, 아리가 이거 미드 할 줄 좀 모르네. 이거 진작에 와가지고 여기서 사이드 먹고 쭉쭉 밀고 있어야지. 이거 제가 아리 거 대신 해주는 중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네. 공수기 싫었네.
학살 중입니다.
존나 세네 그거 진짜. 또라이인가? 캐릭? 캐릭 또라이 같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이게 말이 되나 캐릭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존나 세. 야 진짜 스마이트 뭐냐? 진짜 말이 되냐 이게? 어 진짜 존나 세다. 스마이트 옆에 이거 맞냐? 어, 돌을 넘어버렸네 센 게. 아 이거는 바꿔 가야지. 아 아니 이게 미드 라이너로서의 약간 그 조금 남은 양심이랄까? 이 제와드를 박는다. 어 기본이거든. 멈춰! 멈춰 새끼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전장의
<laughs> 시벌. <laughs> 내가 미드 왜 했지 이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전설
그냥 먹기만 복스럽게 잘 먹었는데 이 정도야. 오고. 아 Q는 못 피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쏘리 쏘리. 진짜 스마 행동 해버렸다. 스마 행동. 정글들이 게임을 왜 이렇게 쳐던지는지 살짝 이해가 갈 것 같기도? 자신의 힘을 주체를 못하는 거지. 근데 힘이 주체가 안 되네 그냥. 라이너들이 지금 이렇게 잘해줘서 이기는 건데 강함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 다른 쳤네요.
속 승리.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딜. 신지드가 진짜 최고였어 너는. 아, 진짜 쉽지 않네. 이 진짜 미드들 이러고 게임 이기는 거 맞냐? 아, 뭐야, 강큐님이었어? 그래? 아, 왠지 좀 잘하시더라. 미드는 실수 안 해도 질 수가 있는데 정글은 실수 안 하면 질 수가 없는 걸 깨달았음. 내가 하면서 놀랬잖아. 나 이 정도로 쓸 줄 몰랐어. 라인전 하면 뭐함. 평타 한 대 맞고 죽을 건데. 아, 근데 야, 그브가 사기다 확실히. 어? 아, 뭘 버려요. 예? 잠깐 유흥 좀 즐겨봅시다. 나도 뭐 내가 미드에서 잘한다고 게임 이기는 거 아니더만 해보니까. 가보자. 야, 우리 invade 한번 갈까? 그레이브즈는 invade 좋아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섹스. 보물사냥꾼이 3개? 1레벨 그레이브즈는 누구보다 invade를 좋아한다고. 어? 그냥 냅다가 2로 대가리 딱! 딱! 이 땅땅땅빵 하면 되는데. 아, 이제 질리언만 먹으면 돼. 다른 거 필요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 6레벨은 찍어야지 그레이브즈인데 꼽나? 어? 웨이브 한 번에 Q 안 쓴 게 어디야? 와, 저거 수확 몇 개야 저게. 정글을 마구마구 치는데 피하고 mana가 복사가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그림자검 있을 때 지울 거 그랬나? 아, 그건 있을 때 지울 거라. 씨, 어떻게 말하자마자 그런 그지 같은 상황이 나와버리니? 내가 내 입으로 그건 있을 때 지울까 이랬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딴 쓰레기 웨이브 먹을 시간 없어. 바로 카운터 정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이 자식아. 어디서 개수작을 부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맛있다. 배가 터질 것 같다 그냥. 어? 보물사냥꾼 다 채우고 배가 터져버릴 것 같아. 하지만 먹는 걸 멈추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난 그레이브즈니까. 우리 정글보다 남의 정글 먹듯이를 밥 먹듯이 해야 되거든요. 이 그부의 핵심이에요. 내 정글 먹는 거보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게 이렇게 되네. 타워 다이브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도 화나서 막 WQ 던지는 거 봐. 어? 막 꼬우면 정글해라. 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그냥 정글 3렙 쳐면 뭐 게임 끝난 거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그냐? 근데 진짜 리신 왜 하냐? 그냥 평타만 쳐도 리신이 이게 더 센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스오 왜함? 어? 그냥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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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색 평타 평타 하색 이러는데 그부가 그냥 샷건 들고 퐁퐁 하면 뒤지는데 왜함? 어? 그냥 스마이트 게임이네.
전국 스마이트 협회장에서 박종우를 응원합니다.
그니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너네야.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허! 야! 원딜 미드가 캐리롤? 봤어 방금? 캐리롤들 막 그냥 허겁지겁 도망가는 거? 캐리롤은 뭔 캐리롤이야. 귀여워 죽겠네 그냥. 그냥 앞대시 박으면서 평평하니까 다 죽어나가는구만. 저 이즈리얼도 나한테 맞으면 죽어. 우리 팀이니까 이렇게 지금 막 캐리하는 척 하는 거지. 캐리롤의 주역이 왔다. 원래 그분은 처맞기만 해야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오케이. 끝까지 할 거 다 하고 가. 사실 초식이 있는 거 까먹었어요. 내 템창이 있는지도 몰랐네. 야, 그거 하니까 lol 재밌네. 어? lol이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나? 뭐 임마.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귀여워 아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가엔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블리츠한테 두 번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제? 좋네. 정글 맛있다. 아니 근데 진짜 미드 라이너들 지금 좀 불쌍하네. 맨날 라인 지우기 로밍 싸게 하다가 그레이브즈 한번 맛보니까 중독되네. 인베 한번 찌끄릴까? 인베 어때 얘들아? 우리 조합 좋잖아. 그냥 정레드 스타트 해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야, 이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끝났네. 이게 깡패 새끼지 뭐냐. 어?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정글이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이 못 먹은 거 조금 아깝네. 응? 50이 어딨니? 저기 있네. 이 자식이 지금 나의 블루를 먹었어? 바로 칼날부리 압수! 블루를 먹어? 윗정글 털려야겠지? 내 거니까 그냥 내가 다 지우고 갈게. 어차피 내가 다 먹을 거야. 골렘도 압수! 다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거는 얘가 E 못 맞췄다. 인정?
적을 처치.
그래도 괜찮아. 교환했으니까. 나쁘지 않아. 난 그건 떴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사일러스는 세네. 사일러스는 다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건줄을 지려버렸고. 인정? 몸 좀 대봐. 이게 몇 칸이요? 와, 풀채굴 지렸다. 맛있다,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맛이지, 어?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위험했네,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존나 아까워. 아, 저거 딱 잡았으면 승전보 딱 들어와서, 맛있게 됐는데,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까비. 그렇지, 이런 거는 미드 탓하면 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드가 공을 못 맞췄잖아. 내가 대신 먹어줄게. 키아나야, 너 집탐이니까. 뭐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귀여워 죽겠네.
도저히
어디 미드 라이너가 스마이트 협회장님한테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키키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정글러가 그레이브즈 형님한테 지금 그거 맞냐? 어디 약한 원숭이가 말이야.
근데 요즘 담배.
용은 네가 쳐 임마. 난 카정해야 돼. 피했죠?
전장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
카트 카트 카트. 모든 걸 다 끝냈을 때 드래곤을 먹는 거야 리산드라야. 어? 내 정글은 먹어야지. 정글 4렙 차면 인정 또 인정 아니냐? 얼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거 카정당했는데?
더블
아, 내 작은 골렘 누가 먹으라 했어 이 자식아. 아, 내 작골, 내 레드. 한대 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와, 이렇게 젊은 애들이 미드 해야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나 같은 이제 늙은이는 정글 해야 되겠네. 이렇게 팀원들이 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타워 밀 때 난 어디 간다? 봇. 웨이브 싹 지우고 전령 풀고 그 다음에 2차 타워까지 그냥 확 먹어버리는 그런 야만스러운 플레이를 해야 돼. 어? 내 정글들. 어, 내 정글 준다 한 적 없었는데? 스인이 먹어버리네? 그거 내 정글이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전설의
왜함 게임? 어? 정글 게임인데.
포탑을 파괴.
잘해. 아, 시원시원하네 그냥. 어? 그죠? lol 10년차 피방님, bottom dive 몸 대는 건 아직 미드의 습관이 남아있네요. 그분은 타워 사이에서 라인 지우고 두꺼비 치러 가는 겁니다. 수정 부탁. 아, 오케이. 확인. Bottom dive는 내가 되는 게 아니고 정글이 되는 게 아니다. 정글이 되는 게 아니라 두꺼비를 치고 있어야 된다. 피드백 완료. 참네, 이 끔찍한 녀석들.
마다마다!